이거 인형 뭐냐 이거? 빼빼로냐?
아, 그 알파카라고 해서, 예, 귀여운 생물입니다. 제가 좀 껴안았었거든요. 그랬더니 수지가 열불같이 화를 냈던 게 기억이 나네요.
<laughs> 이 수지한테 보여주면 어떻게 되냐?
야, 수진아, 니 알파카 쩐대.
야, 근데 제가 어차피 눈 못 떠가지고 상관없지 않나?
야!
아! 알파카부터 털까요?
네, 좋습니다.
화가 많이 나 보이시네요.
아, 뭔 소리세요? 지금 먼지 털고 있구만. 너부터 털까요? 자, 여러분들, 동생네 집에 왔습니다. 오늘 왜 왔느냐? 여동생이 몇 일 동안 지금 눈을 뜨지 못하는 상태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이 집에 왔는데 귀신이 나오겠 진짜라. 어? 이 새끼 뭐 하는 거냐?
고맙습니다.
야, 아니 집에 왜 불을 안 켜고 살아? 불을 좀 켜라 그냥. 아니 수진이 또 어딨어? 어? 아우야 어두워. 어우.
뭐야?
야 뭐야?
아!
어 왜? 뭐야 뭐야?
아, 불 꺼, 불 꺼!
아이 왜 왜 왜 왜 왜?
아, 눈에 브랜드 국 맞은 것 같아. 뭐해?
야, 너 눈 어떻게 된 거냐?
라섹 수술했어.
라, 라섹? 너 아프냐?
존나 아파.
제 마음도 아프네요.
왜, 왜 아프시죠?
불이나 좀 켜주세요, 진짜.
뭐하러 왔어요, 오늘? 내가 어떤지?
아까 궁금해서 왔지. 놀러 왔지 그냥.
일단 제가 저 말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제가 저런 이제 말을 좀 자주 들어봐서 알거든요.
예. 아, 수진이 어를 배우셨군요.
예, 이제 저런 거 이제 여자 언어라고도 하는데, 예, 맛있는 거 사다 줘 라고 하는 겁니다.
어, 여자 언어.
저거는.
응, 응.
아.
제가 원래 먹을 거를 좀 사다 달라고 부탁을 하려 했는데요.
네.
맞죠?
그런데 지금 제 침실 방을 한번 보실래요?
침실 방? 아우, 야, 아, 어두워 뒤지겠네, 진짜. 야, 뭐야, 이거.
어지럽네요.
그 와중에 김은 또 존나 좋아해서 광천김 뜯어먹은 거 실화냐, 전수진? 야, 안약을 거의 뭐 팩채로 가지고 있네?
아침마다 이거 까주는데 진짜
아, 니가 까줘?
아침마다 박스 갖다 주고, 갖다 주면은 뜯어줘, 뜯어주면은 까줘, 까주면은 이거 여기다가 놔줘, 이번엔 물 갖다 줘 해서 물 갖다 주면은 이제 또 갑자기 오빠 하면서 부르더니 이거 갖다 놔줘 하면은 바로 그냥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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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 너, 너 목욕할 때 불 켜는 거 꼬라, 꼬라지 보고 싶지 않다고 해서 불 꺼버렸다지 않았냐?
아니 나 씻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기서 수재의 목소리 들리는 거야. 그러더니 불이 갑자기 꺼져. 그래서 오 씨!
어.
나가려다가 이제 아 그래 그냥 뭐 쟤 뭐 수술했다 했으니까 걔 그냥 내가 그냥 참아야지 하고 다시 씻는데 갑자기 또 불이 꺼져. 아니, 라섹은 저 새끼가 있는데 리시는 내가 되고 있어. 이거 맞냐고. 진짜. 그래서 계열받아가지고 그냥 쌍욕 박았는데 갑자기 좀 미안해지더라고.
어. 어, 갑자기?
선글라스 끼고 있길래 아 맞다.
아.
제가 잠을 원래 저기서 자거든요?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왜냐? 더러워.
아.
먼지가 너무 많아.
네.
그래서 저거를 청소해주세요. 아픈 동생을 위해.
음.
침대에 있는 이불, 빨래 해줄 수 있나?
퀘스트 보수가 뭔가요?
퀘스트 보수가 뭔가요?
라섹 후기 말해주기.
아.
와, 과로사님 화이팅! 저는 응원하겠습니다.
카메라 잡으시죠? 저희 탁시.
아이고, 알겠습니다.
예. 파키 파키.
어,
자, 일단은 이 쓰레기통에다가 쓰레기를 먼저. 아, 지저분해 죽겠네 진짜. 이 누구 방이 이러냐. 이건 뭐야 이거. 안약 쓰는 방법.
어? 그거 버리는 거 맞나요? 야, 수진아, 형이 네 안약 사용법 버리는데 이거 맞냐? 라는데요.
뭐라고?
에바 참치라네요.
아, 제가 이제 보관해 놓겠습니다. 어? 핀이네? 이거 인형 뭐냐 이거?
예.
빼빼로냐?
아, 그 알파카라고 해서, 예, 귀여운 생물입니다. 제가 좀 껴안았었거든요. 그랬더니 수지가 열부같이 화를 냈던 게 기억이 나네요.
<laughs> 이 수지한테 보여주면 어떻게 되냐?
야, 수진아, 네 알파카 쩐대.
야, 근데 제가 어차피 눈 못 떠가지고 상관없지 않나?
야!
아! 아, 일단은 이불을 갭시다.
음,
왜 걔 먼지 털라고!
진짜 직업 마렵네요.
내가 시험을 봐야겠구만?
아니,
오,
어, 눈부셔.
아니 조수진 씨.
어, 말,
아니, 이 새끼는 내가 안 보이잖아.
말해보세요. 음, 이불을 하기 전에 먼지를 털어주세요.
네. 예. 먼지를 어디서 털까요?
음, 밖에다가.
아, 예, 알겠습니다. 알파카부터 털까요?
예, 좋습니다.
화가 많이 나 보이시네요.
아, 뭔 소리세요? 지금 먼지 털고 있구만.
오!
아니, 그렇게 털면 결국 먼지 이렇게 돌아와서 여기 다시 가라앉을 텐데 이게 의미가 있나.
너부터 털까요? 야, 수진아, 너 안경 안 끼니까 훨씬 낫다.
응. 그치?
어, 존나 많이 나은데?
그치?
딴 사람인데, 그냥?
엄마도 그 얘기 하더라.
어, 존나 이쁜데, 그냥?
갑자기 왜 그러냐?
구라임. 아하.
네 얼굴.
반사.
음, 안 물어봤어.
진짜 싸움 수준이 그냥
네 얼굴. 아하. 방이 개더럽네요.
원래 깨끗한 방을 치우는 것보단 더러운 방을 치워야 약간 성취감이 느껴지지 않을까요?
더럽던.
성취가?
네.
그래서 매번 여기 방이 개처 더러웠던 거군요. 엄마 성취감 느끼라고. 엄마, 어머니 마음이 정말 좋으셨겠네요. 나는 맨날 자고 일어나서 이불 개고 베개 올려놓고 그러는데.
야, 이 니코는 뭐냐?
뭐?
네가 이거 왜 가지고 있어?
뭐?
어? 이거 내 거잖아!
뭔 소리야, 내 거야, 이 X야.
개소리야! 이거 내가 한 번 안 왔어. 이거 내 거야.
네가 안 하면 네 거냐?
어.
그럼 내가 네 안 하면 네 거냐?
나도 안 하.
어, 먹여주고 재워주면 나 그냥 형 거 할게. 수고. 아이고, 빨리 안아주세요 그냥.
꺼져. 야, 진짜 어둠의 자식들이야, 어둠의
소감이 어떠신가요?
뭔 소감이요?
자식들.
청소 대신해주는 청소업체. 어.
청소해주는 거 보니까 좀 기특한 것 같기도 하고 나쁘지 않은데?
야,
혹시 다음에도 이런 컨텐츠 할 생각 없나요?
아니 없어요.
전수진, 전수진. <laughs>
아, 아, 아 눈부셔. 씨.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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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겠다. 내가 이러다가
개꿀팁, 불을 켜면 된다.
그런 방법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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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미대 이불인가?
미대 이불?
어, 미대 이불. 이게 덮는 이불인가?
입시, 입시 이불 수준이네요.
뭔 입시 이불이야?
감사합니다.
미대 이불.
미대 이불.
아니 미대 이불이, 아니 미대 이불 말고 밑에 이불.
아, 밑에 이불!
아, 끝났다. 야, 이 정도면 깨끗하다, 인정?
한번 볼게요.
야야, 불 꺼야겠다.
어때요? 방이 좀 깨끗해 보이시나요?
오, 방이 좀 깨끗한데.
야, 괜찮? 인정? 얘기해보세요.
왜요?
라섹인지 뭔지 후기.
아, 라섹 후기 뭐더라?
예. 너 나와.
아!
그거 오늘 더 이상 시킬 일은 없으신 거죠?
저 딸기가 먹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때리시나요? 그러면은 저기 냉장고에 있는 딸기 라씨를 꺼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어, 딸기 라씨.
딸기 라씨. 아니, 거기를 뒤지시면 뭐가 나오겠냐고요.
어, 야, 딸기 라씨 여기 있다.
알탁 오빠!
왜?
인공눈물 좀 갖다 줘.
제가 이렇게 삽니다.
<laughs> 자, 전수인 씨, 딸기 라씨 갑니다.
냄새가 왜 이래?
딸, 딸기 라씨인데요?
진짜 뭐냐? 야, 마셔봐. 야, 야!
아, 아니, 아니, 아니.
야! 왜 여기서 식초 냄새가 나냐?
어, 아니, 뭔 소리야.
마, 야, 먼저 마셔봐.
아, 이거 딸기 라씨 맞구만.
그래.
어, 딸기 라씨네.
어, 원샷 해, 그냥 이따가.
어, 마셔.
뭐, 아니, 나 딸기, 나 다이어트 중이라 이런 거 안 먹는데?
아, 그래?
그러면 아람 오빠 먹으면 되겠다.
어, 그럼 형이 먹으면 되겠다.
아유, 딸기 라씨 마셔야지.
딸기 라씨 맛있게 드세요.
수진아, 이거 먼저 먹어봐.
아니야.
아니야.
난 먼저 마시는 거 보고 먹을게. 아, 갑자기 배부르냐. 아. 오. 뭐 마시는 거야?
우와, 대단하다! 너무 잘 마시네요. 음.
딸기 라씨 맞아, 수진아.
그래? 아, 난 안 먹을랜다. 왜? 안 먹. 야, 저거 뭐냐?
딸기 라씨가 아닌 사람을 딸기로 만드는 라씨라고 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바이.